의뢰인은 아마 이 근처에 있을 거야. 어? 이건...
음. <laughs> 다들 고마워. 내 노래를 좋아해줘서. 어? 관객이 한 명 더 있었네? 방부야, 너 혼자 여기서 뭐해? 위험한데.
어, 저예요, 벨이요. 그게 아스트라 씨 의뢰일 줄이야.
벨? 아, 방부 안에 있잖아. 귀여워. <laughs> 드디어 찾았다. 어? 어?
잡았다.
아야야야. 아이, 잡혔네. <laughs>
아가씨, 이런 식의 돌발 행동은 무대에서만 하세요. 그럼 이만 차 타세요.
안녕. 어, 잠깐. 하마터면 잊을 뻔했네. 음. 전에 약속했던 사인이야. 친애하는 벨에게. <laughs> 내 새해 콘서트에 꼭 와줘야 해. 음악이란 곧 마법이야.
마법. 그렇네. 난 정말 어떤 마법에 걸린 걸지도. 점점 믿게 되네. 이런 내게도 별빛을 지킬 자격이 있다고.
목표 지점에 도착했어. 대체 어떻게 된 거지?
푸가 녀석들이군. 잘 들어. 이블린은 푸가와 한통속이다. 다 한꺼번에 처리해!
Good evening. 뉴에리두. 준비됐나요? 그럼 이제 신비한 마법을 걸어드릴게요.
想要一個人看海空，想要一個人看晚空。我仲未夠做我不飛，雲遊絕美島，做自己約定說好，從不沿途，全可做到最高，躲進雨水溝裏面數，每步踩着四定樂句手印，朋友寄高狂抱，等到那一天再數。
아가씨.
苦練那半段合奏曲終將聽得到。旋轉的燈光，誰會在旁？壓軸送出當初我最愛的歌，是你嗎？如飛天星火，隨心不閃躲，載住昨日美夢碎片衝破險阻。雲朵的軌跡是由完成的，乘着音階觀光夢裏早已學過的，一點點堆積沿街的風景，努力去創造幻想中的仙境，太美，來吧送給你。
내가 너무 욕심을 부린 건가? 모든 외로운 마음을 달래는 건 애초에 불가능했던 건 아닐까?
아가씨! 늦어서 죄송합니다.
하지만 난 그래도 아주 조금씩 가장 순수한 노랫소리로 온 세상을 뒤흔들 거야.
삼, 이,
늦었어. 엔진이 망가지기라도 하면.
일. 여러분, 죽은 남편의 장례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관객들을 해칠 생각 마세요! 저는 제 노래로 모두를 지킬 거예요!
아가씨! 무례하군. 아직 안 끝났. 큰일이에요. 조엘의 코어가!
아, 스타로프가 동력을 상실했어요. 이제 어쩌죠?
장례식에서 허락된 레퀴엠뿐이야!
그렇군. 네 노랫소리의 힘은 요람의 미작 덕분이었어. 그럼 이제 나락으로 떨어져라. 너의 그 천재라는 미명은 결국 요람이 조잡하게 따라해서 얻은 것일 텐데. 무대 뒤편에 끝없는 어둠 겪어본 적 있어? 네 노래 안의 음표들은 전부 요람의 생명의 휴지구야. 이 무대에서 우리 그이의 꿈을 무독하게 두지 않겠어. 너와 모든 사람에게 똑똑히 알려줄게. 스포트라이트 아래의 영광은 그저 허황된 그림자에 불과할 뿐이란다. 요람을 심연으로 몰아넣은 건 바로 너희들이야.
너무 빨라! 떨어진다! 이러다 다 죽는다! 다 그 여자 때문이야! 셸레그린! 조직을 배신했을 뿐만 아니라 우릴 파멸로 이끈 거라고! 죽여버려!
내 이름은 이블린이야! 난 줄곧 스스로를 그림자 속을 배회하며 출구조차 찾... 어쩌면 난 더 이상 과거의 비밀과 거짓에 얽매이지 않아도 될지 몰라. 나도 선택이라는 걸 할 수 있지 않을까? 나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모든 것을 위해. 맞아. 난 이미 너무 많은 걸 짊어지고 있어. 이번만큼은 명령도 어떠한 음모도 없어. 나 자신만을 생각. 더는 두려움 속에 갇혀있지 않을 거야. 과거의 나에겐 자격이 없었을지 몰라. 하지만 지금의 나는 도망칠 필요 없지. 바로 너야. 찬란하고 밝은 불가사의한 기적 말이야.
去猜想，目光是坚定着我的回响，照耀着我不闪亮，在光里我谱写着你我的旋律，让一切。这一刻的思念化成歌，在光里我弹奏着银河的讯息，拥抱着幸福的奇迹，星光映天际，是属于我们不散的记忆。
我们最辉煌的那首歌，在光里我弹奏着，宇宙的魔力冲散着不安的痕迹。风暴消失后，自由辽阔是我们的晨曦，奇迹，奇迹。